그래서 오늘도 또 준비했어요. 진짜 내가 개꼴 받아서 이거는 얘기해야겠어. 제목은 으른의 연애. 아니 근데 진짜 꼴 받아서 그래. 이거에 대해서 정답이 있는지 없는지. 한 커플이 이제 데이트하다가 뭐 테니스던 뭐 게임장이던 갔어.
네.
뭐 그러니까 운동을 했어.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탁구 탁구장 갔어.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네, 탁구장 갔는데 이제 둘이서 탁구를 하자고 했는데 여자친구가 이런 얘기를 해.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야, 봐주지 말고 진심으로 해.
네.
제대로 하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어, 그래 나 진짜 제대로 해도 돼? 어, 진짜 제대로 해. 나 재미 제대로 안 하면 재미없어서 내가 싫어.
네.
그래 알았어 해서 했어. 붙었어.
네.
근데 진짜 진심 스파이크 날리면서 진심 스매시 날리면서 막 여자친구 때리면서 공으로 치면서 막 이렇게 즐거워해. 웃으면서 <laughs> 막 이러면서 그 여자친구가 빡쳐가지고 야 안 해! 그만해! 이러고 갔어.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요? 자, 들어볼게요. 게스트 오셨네요.
어, 뭐라고? 게임하는데 이 악물고 이기는 남친이랑 제대로 하라고 해놓고 삐지는 여친? 아니 게임하는데 그럼 이 악물고 이겨야지.
<laughs> 당연히 빡게임 하는 게 맞다.
뭐.
근데 나는 기분 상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긴 해. 솔직히 좀 빈정 상하지 않냐? 새끼 왜 이렇게까지?
어, 근데 똑같은 거 아니야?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둘 다 이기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어. 아, 이 악물고 이기면 삐지고 져주면 제대로 한, 안 한다고 뭐라고 하는 여친? 아, 나는 그, 난 절대 그런 거 용납 못해.
<laughs>
이 게임은, 그 게임의 세계는, 승부의 세계는 냉혹하다고?
네. 여러분, 과연 이 상황은 누구의 잘못일까요? 일. 빡겜 진지 빡겜충 눈, 눈없애 남친. 이. 빡겜 하라고 해놓고 삐지는 여친. <laughs> 자, 일단 누구의 잘못이 더 크냐? 일단 오늘의 게스트는 뭐 혼자서 해도 되지만 게스트 이제 매니저 모셨습니다.
먹어서 잘 안 넣었네요.
저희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참고로 연애 경력이 별로 없고요. 어, 그냥 이론충입니다.
누가 게임하자고 했지 공으로 때려달라고 했냐.
그래서 뭐 전신전력으로 믿으실 필요는 없고 그냥 그런 사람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경우 종종 있지 않아요? 그래도? 많지 않아요? 난, 나는 솔직히 말해서 흔히 봤어. 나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야 테니스 뭐 탁구 이런 거 말고 펀치 기계로 한번 싸워본 적 있어요. 펀치 기계 빡게 하래. 그래놓고 내가 진짜 이 악물고 치니까 당연히 지가 지지.
그죠.
근데 재미없다고 딴 거 하지. 난, 난 열심히 하는데 뭐가 돼?
한
아니 나의 경험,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삐진 않았는데 야 알았어 잘했어 가자 이러는 거야.
그런 경우 져주는 걸 모르게끔 틈을 조절할 줄 아는 게 어른의 스킬 아닐까?
그럼 나는 진짜 내가 아니 나는 얘가 빡게 말하 그래서 내 노력의 전부를 보여줬는데 이 대가가 고작 가자 딴 거 하자 이게 맞아?
이건 부모님인가?
너무 허망하더라고. 자, 어떠, 어떠신가요? 아, 뭐 게임도 그렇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남자들이 좀 빡게임하고 이제 여자들이 헤어 막 짜증내는 경우가 많죠.
잘잘못만 따져 그냥 아무런 전제 조건 없고 잘잘못만 따졌을 때 그, 그 사연만 듣고 잘잘못만 따지면은 저는 여, 여자의 잘못이 좀 더 크다.
잘잘못만 따져보자. 네.
아, 여자의 잘못이다.
왜냐면은 여자가 빡겜 하라고 했고 남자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나 진짜 제대로 한다고 얘기까지 했는데 거기에 대한 확답을 받았어요.
네. 예. 음, 저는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저는 일 번 남자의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이유를 다 들어보자면 일 번 여자의 잘못, 원인 제공을 했다.
썬데이 지날 때 폭열하는 남자.
원인 제공. 근데 저는 남자의 잘못이 뭐냐? 빡겜의 의의, 빡겜의 의의를 좀 제대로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음.
어떤 얘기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그거 아세요? 사람을 때릴 때 때리는 게 쉬운 것 같으세요? 아니면 바로 앞에서 멈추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세요? 아우! 이거 할 때 딱 주먹 딱 대는데 이제 여기서 짱 하면서 이제 지리게 만드는 거지. 이렇게 딱 네 눈앞에 코앞에 딱. 제가 말한 그 빡겜의 의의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숨겨지님이도 생각해야 하는데.
감탄을 할 정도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제 말은.
어,
그 오락실에서 이제 애들 초딩 애들 그 이기고서 <laughs> 어?
아 킬각이 최선이 아니다. 그거 어떤 따머시기가 말하던데 그게 빡게임.
그거 하는 거랑 이거랑 지금 뭐가 달라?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거 아닙니까? 뭔가 쇼맨십이라던가 스포츠맨십 같은 거라도 있어야 됐다는 거지. 초딩이라고? 왜? 아니 그게 잘못됐어?
만드는 것을 빡세게 해.
아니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까 말한 것처럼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는 거지.
플레임님, 그리브입니다. 정리 좀 해주세요.
아, 내가 내가 져서 짜증나는 것보다 어, 이 사람 잘한다 이런 이런 어, 이런 감동을 먹는 상황.
어, 이게 뭐지? 얘 숨겨진 재능이 있었구나. 그렇죠. 감동을 먹을 거. 그런 게 아니라면 저는 차라리 못해서 욕을 먹어라 그냥. 아니 왜냐면 사실 생각을 해봐. 차라리 그렇게 해서 지잖아? 그러면 은근히 또 좋아한다?
어.
아니야? 아니, 서로 배려한다고 치는데 생각해보면 어찌 보면 그냥 빡게임 한 거가 내 배려 아니?
구백오십 점 나왔으면 키키키.
그럼 안 화내는 게 배려인데 왜 내가 빡게임 조절하고 슬랩스틱 하면서 또 배려해? 지금 이 대 영인데 배려 지금?
배려의 밸런스가 무너졌다.
지금 배려의 밸런스가 많이 망가졌는데?
애초에 패배할 각오가.
아니 지금 봐봐. 빡게임하라고 요구해서 들어준 거 자체가 이미 배려야 한번. 그죠? 근데 거기서 내가 빡게임하면 삐질 테니까 조절하면서 빡게임을 하자?
이 새끼 어른같이 잘 얘기하다 갑자기 왜 나만 노력해 이러네. 여친이 노력할 때도 있고 남자가 노력할 때도 있는 거지.
그럼 내가 배려 이 스텝. 근데 얘는 뭐야? 그냥 아무것도 안 했네? 이거 억간데? 그냥 빡게임하면은 사실 사실 가장 이상적인 거 그냥 빡게임하라고 해서 빡게임해서 와 멋져 멋있다 대박.
얘는 맨날 배려를 기브앤테이크 대신 써먹고 있잖아 크키윽.
왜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 이 상황까지 오면 안 돼야 되는. 근데 화나는 게 뭔지 알아요?
똥겜 하면 되는 거 아님? 왜 이 악물고 대전쟁함?
이러다 진짜 지면 더 빡쳐요.
음. <laughs>
그래서 이, 그러니까 나는 위험 부담까지 있는 거야. 이 황배를 만들려다 지는 그 리스크.
졌을 때 졌을 때 내가
그 킹차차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옷곽 하다 보면 마지막에 그 역관광 딱 당한 순간 너 개 못하잖아 엔딩 나오고 영원히 그 게임 안 해버리면.
제가 파는 게 눈치 없다는 소리긴 하지.
그러니까 내가 왜 당연히 삐지죠.
삐지나요?
아니 아니 안 화나? 야 나 받았어 한 번만 더 해.
아니 화는 화는 난데 화는 날 텐데 나 게임 안 해 이러면서.
어. 아 솔직히 안 화나? 아니 솔직히 이기려고 연애하냐고? 아니 지가 빡게 말아 했잖아요. 애초에 그럼 처음부터 그냥 지라고 하던가요.
더마린이랑 일 대 일.
여러분 어른이라고 안 했습니다. 으른이라고 했어요. 으른의 연애.
여친이 놀리면야 좀 삐질 수 있지만 보통은 여친한테 진다고 빡치지는 않지 않음.
미성숙한 성인.
저요? 저 솔직히 말하면 실제로 빡쳤어요. 아, 기분 별로 안 좋아. 왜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야. 하스할 때 봐준다고 했다가 그러니까 밸런스 맞추자.
음. 음.
내가 나만 일 티어 덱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약간 예능 덱 했다가 예능 덱하고 좀 플레이 예능으로 했다가 져버린 거야.
놀리는 거에서 진지가 사라지고 빡겜은 빡치기 게임으로 바뀌잖아.
아니 여러분 이게 뭐 중딩이라 그러는데 님들은 그런 경우 없어요?
효니야, 으른의 연애면 누가 잘했네 못했네가 아니고 서로 이해를 하지.
아니죠.
에시키처럼 내가 맞고 네가 틀렸다는 안하지 않냐.
일단 잘못을 파악하고 그거를 좀 고쳐봐야 된다는 거지.
지금 이 프로그램의 취지를 이해를 못 하셨어요.
그러니까 잘못을 측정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고쳐야 되냐, 전 그걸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남자의 잘못은 이런 거였고, 그럼 여자 쪽을 생각해 봅시다.
혹시 지금 이게 연애 이야기를 하는 곳인가요?
여자 쪽의 잘못은 어찌 보면 그런 거잖아요.
아니면 게임에서 졌다고 빡친 거 하소연하는
얘기를, 그러니까 말을 잘못한 거 아니냐.
근데 이런
곳인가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되죠.
사이코패스 같은 애들이 은근히 여자한테 인기 많음.
그럼 얘기할 때 혹시 내 수준에 맞춰서 밸런스 조절하면서 적당히 놀아줄 수 있어?
힘내 효니야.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요? <laughs> 아니 그렇게 물어봐야 되나요 그러면?
근데.
그러니까 궁금한 게 그거야. 뭐냐면 얘들아, 만약에 그럼 여자 입장에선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근데 여자들의 입장이라고 생각하면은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 살살해줘 이러라고? 아 근데 살살해줘 하면은 그 여자의 목적대로 안 될 텐데.
하스스톤 가르쳐줄
뭐냐면 약자가 까불었을 때 약 올리면 안 꼴 받아요? 강자는 그러면? 네?
자 답나옵니다.
나도 꼴 받아. 나도. 말투가 말투 좀 바꿔. 알았어. 그러면 어쨌든 여자 쪽에서는 어떤 식으로 그러면 고치는 게 좋을까요? 남자 쪽은 이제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봤잖아요. 나라면 여자가 이렇게 해도 됩니다. 백상현의 정의.
음.
여자는 빡김 해달라고 해도 됩니다.
음.
대신에 저는 그 쾌락을 놓칠 수 없어요.
아, 뭐 어쩌라고?
<laughs> 삐지세요. 참고 가겠습니다. 그것도.
니, 아, 니 알아서 해.
그것도 안고 갈게요. 그냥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할래. 너 알아서 해.
사실 저는 봐달라고 해도 안 봐줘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최선하지 말라는 법을 가르치는 거는 불가능하거든요. 항상 최선만을 다해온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가 일단 어쨌든 해결을 해줘야 되니까 <laughs> 해결해드릴게요. 옷 꽉충 하세요. 그러면 본인들도 즐겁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빡겜하라고.
아, 꽉충 했는데 여자가 삐졌다. 그냥 헤어지세요.
근데
그거는 선 넘은 거예요.
그건
져준 다음에
맞아.
헤어지세요.
옷 꽉충까지 했는데 그래도 싸운다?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이랑랑 할 때 잘하는 거 보여주면 좋아하던데 그런 모습 보여줄 자신감
그거는 난 이제 더 이상 그건 그거는 못 참죠.
저는 이미 스택 다 쌓였어.
있으면 져줄 수 있는 거.